안녕하세요. 공기업 건축 뽀개기 공건뽀입니다. 공기업 건축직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께 기업에 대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 여수광양항만공사입니다. 여수광양항만공사는 해양수산부 산하 기타 공공기관이며 쉽게 여수항과 광양항을 개발, 관리, 운영하는 기관입니다. 본사는 전라남도 광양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사는 여수지사가 하나 있습니다. 직원 수는 약 180명으로 공기업 중에선 매우 적은 편입니다. 신입 초임은 약 3,750으로 보통인 편이고 평균 연봉은 약 7,900으로 많은 편입니다. 여수광양항만공사 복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죠. 학자금은 임직원 및 임직원 자녀에게 대학생 학자금 대부를 해줍니다. 주택자금은 구입 시에는 7천만 원을 빌려주고 임차 시에도 7천만 원을 빌려줍니다. 아쉽게도 생활안정자금은 별도로 없습니다. 선택적 복지는 최대 80만 원으로 22년 평균 77만 원, 21년도 평균 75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그 외 건강검진, 명절기념품, 문화여가비, 기념품비 등이 있습니다. 여수광양항만공사는 22년도 기준 매출액 1,400억, 영업이익 230억, 순이익 220억, 자산총액 약 1조 8천억 정도 규모의 기업입니다. 여수광양항만공사 건축직은 설계, 공정, 품질, 환경, 공무감리 등의 업무를 진행합니다. 여수광양항만공사 건축직의 경우 19년도 1명, 20년도 1명을 채용하고 21년도, 22년도에는 건축직 채용이 없었습니다. 표에는 없지만 23년도 하반기에 두 번을 뽑았는데 첫 번째는 경력직 1명, 신입 1명, 두 번째는 신입 1명을 채용했습니다. 채용 배수는 서류 적부, 필기 5배수로 진행이 되었으며 23년도 하반기 채용도 동일했습니다. 실제 23년도 하반기 마지막 채용을 살펴보면 건축직 11명을 뽑았고 지원 자격은 한국사 3급과 건축 분야 산업기사 이상 자격증 소지자입니다. 서류 전형은 적부라서 적격기준 충족 여부만 확인하고 필기시험이 진행됩니다. 필기는 인성, NCS, 전공을 평가하여 5배수가 선발됩니다. NCS는 50%로 5과목, 전공도 50%로 산업기사 수준입니다. 면접 전형은 토론, 집단, 개별 면접이 진행되고 토론 50%, 집단 30%, 개별 20%로 면접 점수가 반영됩니다. 마지막 건축직 채용이 있던 23년도 하반기 첫 번째 채용 경쟁률에 대해서 살펴보시죠. 1차 전형의 경우 약 1.2대 1의 경쟁률, 2차 전형의 경우 약 1.3대 1의 경쟁률, 3차 전형의 경우 5대 1의 경쟁률이었습니다. 최종 경쟁률은 11대 1의 경쟁률이었습니다. 그럼 마치며 여수광양항만공사 관련 평점을 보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블라인드는 3.2점으로 낮은 편입니다.
워라벨 3.4점, 급여복지 3.6점으로 보통이지만 사내문화 2.7점으로 많이 낮네요. 잡플래닛은 블라인드보다 0.3점 높은 3.5점입니다. 급여복지, 워라벨은 괜찮은 편이지만 사내문화 2.8점으로 낮은 편입니다. 이상 여수광양항만공사 관련 리뷰 마치겠습니다. 공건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